오늘의 이야기. 심연체가 너무 약해서 큰 놈만 데리고 다니던 졸라는 도전 정신으로 심연체를 강화하게 되는데, 자, 여기서 이제 고민을 해야 돼. 자, 이놈을 사용하려면 이놈을 렙업을 시켜야 되는데, 어...
연마할수록 반짝이는 법이죠.
산다. 산다. 엑스. 해. 궁금한 건 또 못 참으니까. 보자. 룬성장을 갑시다. 일단 얘 십이 렙인데 삼십이 렙이야. 다음 레벨 못해? 그러면 결국에 할 수 있는 것은 얘밖에 없네요. 스물여섯 개 들어가네. 어, 이거 할만한데? 데미지가 뭐 얼마큼 들어가는 거야? 뭐가 어떻게 늘어나는지는 안 보여주네요. 음... <laughs> 아오! 갔다에. 그러면 다시 조디악을 애기들에 맞춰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적용. 보호막은 나에게 정말 중요하니까 무조건 찍어야 되고요. 하수인의 생명력 하나, 둘, 셋, 넷. 이거 누가 짠 거야? 그러면 이걸로 가자. 자, 여기부터 하나. 룬기사가 잘 안 죽기는 해. 근데 얘도 딜을 한다는 사실은 분명해요. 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까지 찍어주면 체력 십오 퍼센트에 공격속도에 생명력 들어가고, 저쪽 거 전문화 열리고, 그지? 나중엔 이거 다 찍어줘야 되겠지만 지금은 일단, 그죠? 자, 소환체로 넘어갔단 말이야. 자, 중독 발생 걸어주고 해서 여기서 이제 이 친구 보내주고, 독화살 심연체를 불렀을 때 과연 어, 구글이 아니더라도 뭐 메일 인증이 되는 것 같으니까 어, 메일 인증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가보자 얘들아. 헐? 헐? 어머! 아, 얘들 뭐야? 헐? <laughs> 야, 잠깐만. 야, 이거 사기인데? 우와. 야, 이게 뭐야? 우와.
아니, 야, 이거 지금 녹는 거 아니에요? 얘네? 녹는 건데 얘네 지금? 헐? 야, 니들이 다 죽여. 나 이거만 써줄 테니까 니들이 다 해라. 아, 말도 안 되네. 어? 사기네 이거. 쟤네 관통돼서 죽는 거 봐. 와, 피 나는 거 봐. <laughs> 얘, 얘네, 저, 얘네 봐, 지금. 얘네 학살한다니까, 지금? 와, 이거 다 터져 죽는 거 봐. 아니, 이게 지금 뭐냐, 이거 갑자기. 난이도가 떡락했다. 이게 <laughs> 난이도가 떡락했어, 이거. 이게 말이 돼? 어? 자, 여기서 신성한 헌신. 아, 여기 있네. 여기 계시네, 이분이. 이분을, 이거를 여기다 넣었어. 그래서 <laughs> 잠깐만. 아까 하려고 했던 거. 이게 이렇게 됐단 말이죠. 아, 야, 이것은 무엇인가? 야, 이거다. 이거다, 이거다. 봐봐. 그래서 이거 해주고 있잖아. 얘네가 엄청 세죠? 와, 녹는 거 봐. 전기 쓸 시간이 없구만. 어, 나쁘지 않네, 이거. 소환체가 너무 강력하다.